자, 우리 중3 A반 1주차 주간 클리닉 해설 강의 시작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는 구문 테스트라든지 아니면은 파트 2 독해 부분에서는 전부 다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한 거를 위주로 이번엔 출제했기 때문에 최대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실전편을 들어가면서 해석하는 이제 그런 유형을 별도로 제가 파트 1에서 구성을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해석하는 거 꼭 반복적으로 연습하시고 항상 우리 주중에 보는 복습 테스트 같은 경우에도 늘 통과할 수 있도록 준비를 확실하게 해 옵시다. 알겠죠? 자, 파트 1 구문 분석 이거는 사실 교과서래요. 뭐 교과서가 아니라 교재에 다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답을 보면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뭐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약간 끊어서 읽어드리면은 뭐 한 가지 실수인데 우리가 만드는 실수래요. 언제 뭔가 위기 상황을 우리가 맞닥뜨릴 때 자주 흔히 만드는 실수는 뭐냐면은 우리가 어떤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결과에 초점을 맞춘다는 경향으로서 tendency to 이런 식으로 이어지죠. 이거는 강의 시간에도 설명했던 겁니다. 그쵸? 그 다음 2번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단어들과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건데요. 생각하는 그런 의미들은요. 보다 단순한 뭔가 생각들의 조합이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해석하시면 됩니다. 3번 여기는 주어 부분이 좀 긴데요. 우리가 언제 자 실험에 undertake는 어떤 일을 떠맡다 내지는 착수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 그 실험을 착수해야 하는지는 is uncertain, 불분명하다라고 되어 있죠. 그 다음에 Bradley I were thrilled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한번 끊어줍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to 부정사는 자 thrill이라는 거는 약간 좀 뭔가 흥분함을 느끼고 뭔가 좀 신나 극도로 좀 신나는 그런 감정을 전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수동태로 쓰여서 브래들리와 내가 아주 신났어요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근데 이 to 부정사 같은 경우는 감정의 원인을 서술하고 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석합니까? 뭐뭐 해서 굉장히 신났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면 되고요. 뭘 배우게 됐습니까? 뭘 알게 됐어요? You're holding 너가 자, 여기서 hold는 열 뭐 이렇게 약간 쥐고 있다가 아니라 개최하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 gymnastics라는 것은 체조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당신의 체조 여름 캠프를 다시 한번 올해 개최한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는 굉장히 신났어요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 과학자들은 설명한대요. 뭘 설명합니까? 왜 너의 가장 좋아하는 야구 선수가 홈런을 칠 수 있는지 설명한다. 이건 간단하게 해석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정확히 어떻게 매미가 자 keep track of라는 것은 무엇을 추적하다는 뜻이에요.
뭐 매미는 정확하게 시간을 추적할 수 있나 봐요. 그렇죠? 정확히 어떻게 매미가 시간을 추적하는지는 항상 intrigue라는 거는 약간 누구의 호기심을 불러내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약간 호기심을 뭐 자아내다, 유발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연구자들의 호기심을 항상 자아내었다. 굳이 따지면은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 그 이후에는 동사가 가지는 구조가 됩니다. 마지막 7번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첫 번째로 it이 약간 가목적어 진목적어 느낌이고요. 그리고 took for granted가 무엇을 당연시 여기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스캇이 뭘 당연시 여겼는지가 뒤에 that절에 서술이 돼 있죠. 테리가 청중 앞에서 뭔가 말을 할 것이라는 것을 굉장히 당연하게 여겼다 이런 식으로 쓸 때 영어는 여러분들 took for granted라는 어휘를 쓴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독해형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윗글에 밑줄 친 A 대신 쓸 수 있는 단어를 본문에서 찾아 써라. 지금 이거 deposit 뭡니까? 석유 매장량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 이거 단어 어디서 끌고 왔는지 기억납니까? 바로 앞에 부분에 있었던 oil reserve에서 끌고 왔기 때문에 정답은 reserve가 됩니다. 그 다음 B번의 단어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전체가 뭡니까? 우리 내신 기간에도 배웠던 우리 분사죠. 분사. 그들의 생존에 필요한, 즉 요구되는 이기 때문에 수동 형태로 needed를 써도 되고요. 조금 더 나아가서 여기서 관계사 부분을 이제 생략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다면은 which are 대신 that are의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를 같이 생략한 구조다. 그거를 난 꺼내서 쓰겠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3번 같은 경우 볼게요. 윗글 밑줄 친 A가 가리키는 어구 어디 있습니까? 이거 가목적어, 진목적어죠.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그래서 이 자기들 스스로와 그리고 직원들한테도 이득인데요. 뭐가 이득이에요? 이거 목적격 보어죠. 그러한 변화를 만드는 것이 굉장히 이득이 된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좀 더 나아가는 게 이 바로 뒤에 있는 B번 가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리고 얘는 의미상의 주어죠. 여러분들 이거 필기하는 거 꼭 확인하세요. 진목적어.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합니까? 이 정책은 가능하게 만든다까지 먼저 끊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뭐가 가능한데요? 이 노동자들에게가 아니라 노동자들이 그들의 뭔가 자신의 일정을 짜는 것을 가능하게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의미상의 주어와 진짜 목적어를 마치 주어 동사의 관계처럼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C번은 아까 이 2번과 비슷한 맥락으로 답이 나와요. 그래서 이것도 전체 뭔가 애써 이렇게 일을 관리하려는 그런 가족들과 또한 노동자들을 생산성 있게 애써 유지하고 싶은 그런 회사들, 이런 식으로 분사로 여러분들 struggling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마찬가지로 주격 관계대명사와 비동사를 나는 쓰겠다라고 하면은 쓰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6번 알맞은 형태를 쓰는데 가능한 형태, 지금 보시면 앞에 뭐가 있습니까? 이 필이라는 지각 동사가 있죠. 그래서 이 지각 동사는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나올 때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혹은 능동일 때 이렇게 declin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둘 다 가능하다. 이거 둘 다 쓰셔야 정답 인정됩니다. 아시겠죠? 우리 이건 수업 시간에 다뤘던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B번 같은 경우는 이거 주어 잘 찾아달라는 얘기인데요. 잘 들으세요. 문장 항상 맨 처음부터 보셔야 돼요. 여기부터. 그래서 자, giving이라는 동명사 주어가 나왔습니다. 동명사 주어가 나왔다는 거는 동사를 항상 어떻게, 그렇죠. 단수 취급해달라는 거였죠. 그래서 여기 뒤에 우리 몸에 원재료를 주는 거죠. 근데 어떤 원재료? 그들이 뭔가 필요로 하는 원재료를 주는 것이 바로 우리가 가장 효과적으로 질병을 막고 좋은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이다라고 해서 여기서 비동사를 is라는 단수형으로 쓰셔야 합니다. 자, 8번 우리말로 해석하는 거 뭐 금방 하겠죠. 이거 여러분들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할 때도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의역을 하든 직역을 하든 상관없다고 했습니다. 다만 반드시 이 해석은 맞춰서 여러분들이 동일한 맥락으로 써줘야겠죠. 직역을 하면은 이 위에 문장에서 볼게요. 너는 가지고 있어. 뭘 가지고 있냐면은 제한된 공급을요. 너가 하루 동안 내내 쓸 수 있는 정신 에너지에 제한된 공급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되고 내지는 지금 밑에 있는 의역처럼 당신이 하루 종일 사용하는 정신 에너지 공급은 뭔가 제한되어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어떻게 써도 맞아요. 알겠죠? 그 다음 B번 같은 경우 어휘 물어보는 건데요. 자, 여기서는 essential은 약간 필수적인이고요. trivial은 사소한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trivial은 잘 못 들어봤겠지만 essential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trivial이죠. 맥락상 여러분들이 뭔가 중요하지 않다고 여기는 그런 것들을 좀 알아내고 그것을 자동 비행 장치처럼 뭔가 그냥 루틴화 시켜라라는 맥락인데 원문은 unimportant였거든요. 그래서 중요하지 않다기 때문에 정답은 사소한 이런 trivial이 들어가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10번 우리말로 해석하래요. 이거는 또 뭘 물어봅니까? Expect라는 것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나올 때 to부정사 목적격 보어를 잘 해석해 줘라 라는 얘기고 여기서 reasonably는 당연히 뭐 그런 뜻이었죠. 합리적으로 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당연히 예상하겠지. 뭐라고 예상하는 거야? 잊는다는 것은, 즉 망각이라는 것이 기억의 정반대라고 너는 아마 예상할지도 몰라, 여길지도 모른다 라고 해석해 주시고요. 11번은 더 설명 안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거 비교급 강조 수업 시간에 정리를 했던 거죠. 그렇죠? 이거 해석 어떻게 합니까? 네, 훨씬이라고 하는 거죠. 훨씬. 이게 이 네 가지 어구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알고 계시면 됩니다. 12번 볼게요. 윗글 A의 단어 이것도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을 했던 거죠. 그쵸? Swell이라는 얘 뜻이 뭐였습니까? 설마 대답했지? 자, 부풀어 오르다 내지는 부풀다라는 뜻인데 얘가 과거형이 swelled 그리고 과거 분사형이 swelled도 가능하고 내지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swollen, 원문엔 swollen이 나와 있었죠. 그래서 지금 이 형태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B번에서 이제 strengthen 내지는 contradict인데요. 자, strengthen은 뭔가 강화하다는 뜻이고요. 이번에도 좀 뒤에 게 생소하죠. contradict는 약간 반박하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지금 이 박테리아가 좋다라는, 아, 박테리아가 아니라 맹장이 좋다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떤 이론을 얘기합니까? 그 뒤에 이 건강한 박테리아에 대한 뭔가 보유 장소다. 뭐가요? 이 맹장이요. 그쵸? 그래서 이 맹장이 좋다라는 그런 이론을 강화해주는 맥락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이 원문이 약간 그냥 이론을 뒷받침한다라는 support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론 뒷받침한다는 맥락으로 이렇게 강화하다의 맥락이 들어오면 됩니다. 마지막 볼게요. 14번. 자, 여기 14번, 15번 조금 어려웠을 수 있는데요. 빈칸 A에 공통으로 들어가면 지금 보시면은 여기 전부 다 동사 자리라는 거 첫 번째로 알고 있습니다. 동사 자리. 여기도 동사 자리. 근데 중요한 거 그 뒤에 구조를 보고 동사를 결정하는데요. 지금 보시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라고 했을 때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온 거고 마찬가지로 전반적인 회사의 태도가 더 나쁘게 보인다고 해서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지금 동사 원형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이때 목적어 그 뒤에 나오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쓸 수 있는 거 어떤 거 있었습니까? 사역동사 카테고리가 있었고요. 그리고 지각동사의 카테고리 뭐 see, watch, feel, hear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지금 여기서는 사람들이 생각하게끔 만들어야겠죠. 그거를 뭐 보거나 듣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서 사역동사인 make, have, let 들어갈 수 있고 help 같은 경우도 뒤에 동사 원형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정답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역동사가 가지는 구조죠.
마무리하면 15번 같은 경우에 정답은 2번이거든요. 왜 2번이야? 이거 우리 수업 시간에도 얘기를 했었죠. 도시들처럼 이 회사들 또한 이 이론에 영향을 받는다. 즉 대상이 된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여기서 2번 전까지가 도시 얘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2번 뒤에는 약간 이 회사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여기 전체 회사라는 얘기가 맥락이 나오니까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잘 하셨나요? 언제든지 질문 있으면 저한테 하시고 답변해 줄지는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번 한 주 고생 많으셨어요.